링피트를 하도 안 했더니 링피트에 먼지 쌓였어. 그래서 오늘은 링피트의 날이에요. 와, 벌써부터 끄고 싶다, 야. 와, 사놓은 지 1년이 넘었는데 5일밖에 안 했어. 어이, 큰일 났는데 팔에 힘이 안 들어가. 아이, 나 진짜 늙은 것 같아, 얘들아. 작년에 나와 원래 내가 달라. 아유, 잘한다. 어?
음? 오.
뭐라고?
예?
물 위를 걸을 미친 거 아니야? 박스 브레이크? 저 진짜 창문을 열었더니 갈비 냄새가 나요.
훌륭해. 좋았어.
엄마, 나도 갈비 먹고 싶어. 나도 갈비 먹을 줄 아는데.
나이스.
아, 진짜 너무 행복하다. 야, 오른쪽 거 재료. 아니, 오른쪽 거 재료. 야, 뒤로 돌아봐. 야, 뒤로 돌아봐.
바로 그거야.
잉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잉.
나이스.
잉. 잉.
야호!
잉. 에.
잘했어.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. 빅토리!
빅토리! 아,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만해야 될 것 같다 라고 얘도 딱 얘기할 거야. 이상하네. 이게 적당하다고? 내가 죽여버렸어. 그래. 별로 안 어려워 보여. 할만해 보이는데? 이거?
플랭크 엉덩이 들기.
내려놓고 팔꿈치를 바닥에 댄다. 야, 이거 나 못해!
자, 자. 허리가 꺾일 정도로 엉덩이를 낮추면 안 돼. 잘했어.
이거 못해! 와! 나 못해!
좋아, 좋아.
아, 누가 쉽다 했지? 내 자신 왜 자꾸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거야? 어휴, 뭐야?
저 가운데 새끼부터 죽여야 될 것 같아.
언더 푸시. 자, 가자. 앞으로 살짝 기운 자세로 링컨을 조여줘. 좋았어. 좋아, 좋아.
야, 피가 안 주는데? 야, 근데 이게 진짜 미쳤어.
자, 가자. 힘든 만큼 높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. 잘했어. 최고야. 좀 더 확실하게 허리를 들어 올려.
미친놈아, 그게 쉬운 줄 알아?
오케이. 잘 해냈어. 복근 카드.
뒤졌는데?
우와.
여기까지. 너무 행복해. 힘들다.